자, 오늘 본문을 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칠 장입니다. 이사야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우리가 교독하실 때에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메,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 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백성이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영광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 살찐 몸이 파리하리라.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오히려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실과 이삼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사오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자를 쳐다보겠으며 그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바라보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단을 쳐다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바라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자기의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자기의 능력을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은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식물을 심으며 이방의 가지도 이종하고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로 두르고 아침에 너희의 씨로 잘 발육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에 뛰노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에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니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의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략한 자의 분깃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의 보응이니라. 아멘.
자, 효화행복 교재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의 종말입니다. 밑에 요 절 말씀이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아멘. 자, 내용을 같이 읽습니다. 이사야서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이방 민족의 심판에 관한 말씀이다. 그런데 이사야는 본장에서 아람의 도시 다메섹의 심판과 함께 북이스라엘의 심판도 선포하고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그들을 이방 민족과 똑같이 취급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우리는 이방 민족처럼 멸망한 북이스라엘의 종말을 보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신앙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은 병든 사람과 같이 파리한 모습으로 멸망할 것이다. 이들은 추수가 끝난 들판과 같이 황량하며 흉년이 들어 거둘 것이 없는 농토와 같을 것이다. 이와 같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구원의 하나님을 잊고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들은 자신의 복락을 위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숭배했고 자신의 견고함을 의지했다. 심판을 당한 후에야 비로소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신의 죄를 뉘우칠 것이지만 소수의 남은 자 외에는 멸망을 면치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시작된 북이스라엘은 이방 민족과 함께 망하고 말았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자랑하지만 자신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산다면 세상 사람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삶 속에서 드러낼 수도 없다. 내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자. 하나님은 진실로 의지하는 자의 생애를 견고하게 하시며 풍성한 복으로 채우신다. 아멘. 자, 오늘 이사야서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을 보면 오늘 효행복 교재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선민 유다와 열 개의 그 열방에 대한 연속된 그 심판 예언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이제 다섯 번째 열방이었던 이 아람에 대한 심판 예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람의 수도였던 이 다메섹에 대한 심판 경고를 통해 아람의 멸망과 그와 동시에 아람과 동맹을 맺고 있었던 이 북이스라엘의 심판이 함께 나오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야 될 두 가지를 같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안전한 곳은 그 어디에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는 아람의 수도였던 이 다메섹이 철저하게 파괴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달리 이야기한다면 아람이 완전하게 멸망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굳이 아람의 멸망을 언급하면서 아람을 직접 언급하지 아니하고 다메섹의 그 멸망을 내세우고 있을까요? 물론 이 다메섹이 아람의 수도이기 때문이겠죠. 그러나 또 한 가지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것은, 그것은 당시에 이 다메섹이 근동 지역 가운데서 가장 견고한 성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도 견고한 성이기는 했지만 다메섹의 견고함에는 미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견고한 다메섹이 자신들의 안전과 평화를 유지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다메섹이 허무하게 무너지고 만 것이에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에 반해서 예루살렘은 어떻게 되었어요? 수십만의 아수르군이 포위해도 공격해와도 함락되지 않고 건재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뭘 말해주고 있습니까? 성이라는 것이 어, 성이 안전한 것은 꼭 그 성 자체에 어떤 견고함이 있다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또 아무리 견고한 성이라 할지라도 진정한 안정이, 안전을 보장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요, 무너뜨리고자 하면은 아무리 견고한 성일지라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보세요. 어, 여호수아 당시에 여리고성이 그랬지 않습니까? 여리고성은 지형적으로 보나 건축학적으로 보나 완벽에 가까운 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고고학자들의 그 고증에 따르면 이 여리고성은 이중 성벽으로 되어져 있어서 웬만한 외부의 공격으로는 당해낼 수도 없고 무너질 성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성 주위를 돌면서 나아가게 되어지고 칠 일자에 그냥 함성만 질렀는데도 그냥 무너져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어떠한 요새도 어떠한 성채도 안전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성경을 보면 크고 강한 성, 니느웨 성, 이 니느웨 성이 무너지고 바벨론 성이 함락된 것은 성이 견고하지 않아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성을 심판하시고자 하셨기 때문에 무너졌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자 하면 아무리 철벽이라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안전한 곳이 그 어디에도 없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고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막대한 군사력을 자랑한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심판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오직 단 한 가지, 한 가지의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그것은 회개와 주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반석 되시고 우리 요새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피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나의 견고한 성을 자랑하고 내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자부하면서 살아가지 마시고요, 나의 그 매일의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주의 은혜의 그 보좌 앞으로 우리가 온전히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를 예배하면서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구현해내면서 그가 내 삶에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으로 우리가 온전히 인정하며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성을 지금 쌓고 계십니까? 혹여 내가 쌓는 성이 가장 견고한 성이라고 자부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건강이, 여러분들의 자식이, 여러분들의 어떤 삶의 그 스펙이, 어떤 힘과 자리가 성이 되어지고 내 가정이 성이 되어지고 내 건강이 성이 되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에는 하나님 없는 곳에 정말 하나님이 없는 성은 심판이요, 그 심판 앞에서는 안전한 곳이 그 어디에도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온전히 주 앞에 날마다 나아가며 그 은혜 가운데, 그 겸손함 가운데 부어주실 그 긍휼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가지고 우리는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는 철저한 심판 안에, 심판의 날에도 구원한, 구원받을 자를 남겨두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북이스라엘에 대한 멸망에 대한 예언이 있죠. 먼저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추수하는 자에 대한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수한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되어졌던 앗수르를 가리키죠. 그런데 본문에 이 추수한 자가 어떻대요? 곡식을 거두어가는 모습, 그 모습을 보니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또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명말, 멸망시키는 그 모습 가운데서 아주 철저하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식을 거두는 자가 낫으로 이삭을 맬 때에 남은 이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마저도 손으로 마저 거두어 드리는 것처럼 떨어진 이삭을 주우면서까지 완전한 멸망을 시켜버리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랬어요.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치러 올 때에 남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심지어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어, 이주시킴으로써 포로로 다 끌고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어, 그 땅에서 자취를 감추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육 절 말씀이에요. 자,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장 육 절 말씀 시작. 그러나 오히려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실과 이삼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사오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육 절 말씀을 보면 다 멸망시킬 거라고 말씀하고 있었는데 육 절에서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뭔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무슨 말이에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받을 자들이 남아 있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 그들 중에서 몇몇은 남겨서 구원의 소망이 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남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호와의 신앙을 지킨 자들이다 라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여호와의 신앙을 지킨 자들을 남게 하시겠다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사는 사람들을 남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이 홍수로 이 타락한 이 세상을 멸망시키실 때에 어떻게 하셨어요? 의로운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그 여호와의 신앙을 지킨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았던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신 것처럼 소돔이 멸망당할 그때에 경건했던 롯을 구원하신 것처럼 결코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그 은혜로 구원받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들이 이스라엘 땅에 남아 있게 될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도 이방 땅에 포로로 다 끌려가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다시 회복되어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주목해 보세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 숫자입니다. 그 숫자에 우리가 조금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남은 자가 되어 돌아오면 좋겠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구원받는 자는 어떻습니까? 두어, 두어, 세, 어, 두세 개, 뭐 네다섯 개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매우 적은 숫자, 숫자. 이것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타락한 이 세상 가운데서 구원받는 자들도 극히 소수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노아의 가족이나 롯의 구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많지 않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비좁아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의인, 경건한 자가 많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세상의 도전과 우리를 향한 그 어, 세력이 굉장히 강하게 우리에게 그 힘으로 다가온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 시대가 되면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현상 중에 하나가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이에요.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의 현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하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그 상실한 마음을 그냥 내어 버려 두신다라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그냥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합당치 못한 일을 계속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말려도 말려도 끝까지 그것을 고수한다는, 그게 지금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단의 유혹과 미혹이 그렇게 그만큼 강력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계속 부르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 싫다는 거죠. 내 마음에 족한 대로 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편한 대로 즐겁고 내 쾌락을 마음껏 즐기고 세상이 주는 성공의 법칙과 그 가치를 따라서 잘 살아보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둘러보면 나는 그리스도인이라 자처하는 분들도 무수히 많아요. 그러나 그들 모두가 진심으로 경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들 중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자들은 소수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 이 시대를 따르지 않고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세상에서 우리의 사명을 다하면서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온전한 것을 분별하면서 온갖 죄악의 그런 유혹과 미혹 앞에서도 자신을 지켜내므로 하나님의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 남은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남은 자 되어 주 오실 그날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그 영생과 주가 주신 그 천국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성을 쌓고 있는 우리의 인생이라면 오늘 돌이키게 하시옵소서. 내가 가장 안전하다 생각하고 내 성이 가장 편안하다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 그 어느 곳에도 하나님이 없다라면 그곳은 하나님의 심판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곳에는 그 어느 것도 안전할 수 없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쌓고 있는 그 성이 하나님 주가 계시는지, 주가 함께 하시는지, 주가 그곳을 다스리는지, 주가 통치하시는 곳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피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앞에 우리가 나아감으로 주가 주시는 그 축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 앞에 피하는 자, 주 앞에 나아가는 자, 그 그늘 아래 들어가는 자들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께서 멸망하실 이 땅 가운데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소수의 남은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전히 주를 따르고 어떤 상황 속에서나 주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 여호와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우리는 종교적으로 교회에 나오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자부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없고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며 온전히 우리가 구별되어 살아가지 않는다라면 하나님, 우리가 남은 자가 아니요 하나님 우리가 멸망할 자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오늘 그 경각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내 삶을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며 주 앞에 나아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 오시는 그날까지 견고히 남은 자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시고, 날마다 주 안에서 그 은혜를 바라며 믿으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도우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